네, 반갑습니다. 인지상담센터 나다의 choiinhyuk입니다. 오늘은 꼴라쥬 미술치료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아마 그 미술치료를 갖다 공부하시는 분들은 꼴라쥬가 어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저도 이제 다른 영상들 좀 보고 했었고, 그 다음에 유튜브 내용을 좀 봤었어요. 봤는데, 맞아요. 좋은 영상들이 있는데, 좀 실수를 <laughs> 하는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해가지고, 그 실수하는 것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것과 함께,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이 좀 있어서 영상을 또 올립니다. 보니까, 제가 미술치료라고 하는 것들은, 심리를 갖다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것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결국은 이제 어떤 검사 도구를 통해서 내담자의 어떤 마음을 갖다가 심리 진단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 심리를 갖다 진단하는 것들이 좀 정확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그 심리를 갖다가 진단하는 것들이 뭔가 어떤 만들어진 틀에 좀 넣어서 진단하는 것들, 이게 옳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 그 꼴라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그림을 갖다가 붙여놓고 그 그림을 갖다가 좀 뭔가 파악해보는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자, 꼴라쥬 미술치료가 뭐냐면요. 꼴라쥬는 뭐냐면요. 뜯어 붙인다라고 하는 것들, 그런 뜻이 있는 것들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미술치료에서는 주로 사용하는 게 포토 콜라주를 갖다 사용해요. 그게 뭐냐면, 자, 잡지책을 갖다 보면서 당신 눈에 들어오는 것들 좀 쭉 찢어가지고 옆에 모아 놓으세요. 그 다음에 나중에 모아 놓은 거 갖다가, 자, 그 종이 위에 좀 붙여가면서 다 붙인 다음에 그걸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게요. 라고 하는 것들인데, 결국은 어떤 심상에, 내담자의 심상에 들어오는 걸 갖다가 이용한 그런 심리치료의 어떤 방법이에요. 자, 그런데 해석에 의하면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여러 가지 그림을 갖다 붙이기 때문에 처음에 어떤 그림을 붙였어. 그 위에 또 붙여. 그 위에 또 붙이는 거야. 그랬을 때 그 그림을 갖다가 뜯어 뜯어 봤더니, 아이고, 맨 처음에 붙였던 내용들은 어떤 그림이 있는데, 아, 이런 것들은 숨겨 있는 내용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요. 맞을 수도 있고요. 틀릴 수도 있어요. 물어봐야 될 거 아니겠어요?
왜 물어봐야 되냐면, 붙일 곳이 없어서 이렇게 붙였는데요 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림이 좀 있기 때문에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들에 대한 우선순위 때문에 붙이는 경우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양 사이드에 있어 가지고 늦게 붙이는 것들도 있는데, 양 사이드에 있어서 늦게 붙이는 것들이 약간 뒤로 해석해야 될 어떤 문제다, 이렇게 보기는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입장으로 해석하자라고 하는 입장에서 이 영상을 갖다가 좀 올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포토 콜라주 말고요. 이건 일반 콜라주예요. 일반 미술의 어떤 작품 콜라주. 사실 이거는 저도 이제 저희 아픔, 어머니에 대한 아픔 때문에 만들었던 그 미술의 작품 콜라주이고요. 그 어머님이 간이 안 좋아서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요거는 아버님이 그 날짜, 세모는 어떤 검사, 동그라미는 어떤 검사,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달력에서 표시했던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이 내용들은 어머님에 대한 시예요. 아버님이 또 국문학을 전공하셨기 때문에 그 시에 대한 내용을 갖다 제가 꾸며봤었고요. 이런 것들은 이게 붉은 악마 같은 경우에는 좋은 입장으로 좀 보여질 수가 있겠지만 저한테는 이 그 빨간색이 별로 <laughs> 지금도 좋지가 않아요. 그런 해석이고요. 이거 그래요. 그다음에 자 볼게요. 자, 예를 들면 자, 뭐 꼴라주 해보세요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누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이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제목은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꾸며놨는데 제목을 붙여보세요라고 하는 것들이네요. 이 제목이라고 하는 것들은 많은 상징성을 갖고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제목이 보세요. 엄마 아빠의 부담스러운 관심이 나는 싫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단은 뭔가 엄마 아빠가 싫은 거야. 그죠? 그래서 보게 되면 창살에 갇힌 본인의 뒷모습을 갖다 그려놓고 난 로봇이다. 그다음 또 토이토폴에 뭐 싫겠죠. 그런 것들과 함께 엄마 아빠가 날 갖다 뒷받침해 주기 위해서 너는 잘 먹어야 돼 라고 해서 만들어 놓은 음식이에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자, 보세요. 아까 상징적인 해석하지 말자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래요? 엄마 아빠는 많이 도와주는데 애가 정신 못 차리는구나. 이렇게 하실래요? 아니잖아요.
마음을 읽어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러한 상징적인 해석, 그거는 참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렇게 했니? 너는 뒷모습으로 표현했는데 어떤 입장이야? 마음이 어때? 엄마 아빠를 갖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떤 입장에서 이렇게 표현했어? 라고 하는 것을 다 읽어주면서 이해하고 공감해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 아니겠어요? 그죠? 예를 들면 뭐 그렇게 접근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고요. 또 하나는 예를 들면 이게 뭐 인생 콜라주 이게 비슷한 것들인데요. 산업재해를 입으신 분들이에요. 입으신 분이에요. 다리가 절단 당하셨어요. 처음에는 미술치료 강의를 해달라고 해서 하는데 그게 아니어서 급 변경해가지고 콜라주를 활용했던 것들이에요. 중요한 거는 나도 이런 시절이 있었고 집 떠나와서 돈 벌어가려고 했었는데 지금 다리를 갖다 잃고 보니까는 고난의 시절입니다. 휴식을 하고 싶으나 평화를 갖고 싶으나 나의 삶은 딱딱하게 굳어버린 화석과 같습니다. 나의 미래는 이렇게 두 부부가 TV를 보면서 나란히 소파에 앉아가지고 웃는 모습을 갖다 기대를 했는데 이게 안 돼요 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하실래요? 인생은 다 그런 겁니다 라고 해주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때 내담자가 호소하는 내용을 갖다가 어떻게 이 작품을 통해서 읽어주고 이해하고 공감해 주느냐라고 하는 내용으로 미술치료 작품을 갖다 활용하는 거예요. 제발 기대 짐작해가지고 당신은 이렇거든요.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거 <laughs> 진짜 이거 전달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한 거예요. 아시겠죠? 영상 이걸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마음 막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